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 향기, 우리 고객님들 당연히 안 보이시죠?
네.
향기니까. 근데 정말 이 향이요.
네.
빨리 표현 좀 해봐. 이거 어떤 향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일단 저희가 이 룸스프레이 탁 뿌렸을 때 진짜 뭐 한 두 개, 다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뿌렸잖아요.
네. 네. 한 번 뿌리고 저희가 계속 뿌렸어요. 근데 정말 뭐라 그래야 되지? 자연의 향이면서도 마음의 심신의 그 평화를 얻는 굉장히 익숙한데 한국적인 향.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일단 이름부터가 저희 쑥, 와, 이거 자체가 흙내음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 향을 만들었다고 해요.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쑥 오일도 들어갔고요.
네.
패촐리, 유칼립투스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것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딱 맡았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와, 대나무 숲에 쫙 있는 데서 걸어다니는 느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와우. 네. 맞아요.
울창한 숲속
네. 사실 이런 디퓨저 브랜드나 이런 향에 관련된 브랜드들이 서구적인 향이 사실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 고유의 정서와 환경을 소재로 굉장히 한국적이고 우리에게 익숙한 향을 이렇게 제품으로 구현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는 이 핸드크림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너무 향이 세잖아요.
네.
그럼 내가 뿌리는 향수의 향이 묻힐 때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희 은우 씨 여기 와서 발라봤잖아요.
네.
진짜 이렇게 제품 막 보다가 손 건조해져서 씻고 요거 발랐거든요. 정말 정원에 와 있는 것 같고 숲풀 속에 와 있는 것 같고 또 사찰과 대나무 향이잖아요.
맞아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그런 힐링되는 향들이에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일단 저희가 또 아까 전에 발라봤는데 이 대나무 한번 발라보면서 느낌을 표현해보고 싶은데, 네, 이만큼 작거든요.
네. 네. 롤링감도 좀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gasps>
이게 진짜 이렇게 되게 시어버터 성분이 주성분이고 그냥 롤링하는 순간 피부에 싹 이렇게 먹어 들어가거든요.
네, 맞아요. 이 느낌이 산뜻하면서 전 또 핸드크림 같은 게 너무 끈적이면 물건 집을 때도 찝찝함이 남아있잖아요.
맞아요. 우리 왜 그런 적 많잖아. 외출할 때 핸드크림 바르고 가방 막 요렇게 짚고 나가는 적 많잖아요. 흡수가 안 돼서 핸드크림이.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취의 제품은 바르는 순간에 몇 번의 롤링만으로 그냥 싹 흡수가 되면서 피부 겉에 얇은 수분 코팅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네, 진짜. 맞아요. 그래서 딱 이 향도 어떤 느낌이냐면 이름부터가 대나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숲에서 지금 막 깨끗한 그런 바람 알죠?
아, 느낌 온다. 느낌 와요? 네.
대나무가 여러 가지 울창한 그런 숲에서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 불었을 때 그 나는 그 느낌.
네.
그래서 달라요.
네. 정말 취는 그런 힐링 테라피, 후각 테라피로 우리의 멘탈까지 힐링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이 쑥은 아까도 조금 말씀드렸지만 쑥 오일, 패촐리, 유칼립투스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되게 탁 뿌렸을 때 한 번 더 뿌려볼게요.
네. 네.
아우, 와.
딱 그 쑥 느낌이 진짜 나면서 자연 친화적이면서 되게 시원한 느낌까지 또 더해진 게 이런 쑥이거든요.
네.
근데 아까 윤정님은 방송 전에도 자기는 본인서 화원이 너무 좋다고.
맞아요. <laughs> 화원 냄새. 이 향기는 사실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반영이 되는데 저는 이 화원 향이요.
맞아요.
이게 좀 꽃냄새도 나면서 풀냄새도 나고 뭔가 이렇게 흙내음도 나는 게 굉장히 너무 향기로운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아까 옷에도 이렇게 뿌렸잖아요. 내가 원하는 공간이나 패브릭이나 어떤 데든 이렇게 뿌리셔도 되는 게 바로 오늘 보여드리는 요 룸스프레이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들꽃의 그런 저는 딱 맡았을 때 들꽃의 싱그러움을 뭔가 구현을 했다? 약간 그런 느낌이 또 들더라고요.
네. 싱그러운데 또 차분하지 않아요?
맞아요. 또 강한 장미꽃, 예를 들어 그런 거는 저는 사실 집에 뿌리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맞아. 거부감이 들죠. 네.
근데 이 제품, 이 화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싱그러우면서 또 맑은 느낌의 그런 은은한 꽃향기로 진짜 좋고, 거기다가 여기에는 이제 일랑일랑, 제라늄, 그리고 cedarwood가 싹 들어가 있어서 뭔가 우디하면서도 또 은은한 장미 꽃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네. 천연 오일을 또 블렌딩 해줬기 때문에 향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들면서 자연 친화적이고요.
맞아요.
이름 보셨잖아요. 쑥향, 화원향, 그리고 또 핸드크림은 사찰, 대나무.
화원.
굉장히 우리 한국 고유의 정서와 익숙한 그런 또 네이밍이잖아요.
맞아요.
한국의 정서와 아름다움, 그리고 한국적인 장소와 어떤 환경 요소들을 이렇게 향에 구현해낸 게 어떤 취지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사이트 들어가서 우리 고객님들 그 리뷰 읽다가 굉장히 재밌었던 게 템플스테이 필요 없다고 요 핸드크림, 사찰 핸드크림 바르고 눈 감으면 여기가 바로 그곳이다.
네.
그게 바로 힐링이다. 그렇게 말씀 주시는 고객님도 계시고 향 자체가 편안하고 힐링되는 향들이기 때문에 은은하고요.
네.
필라테스나 요가 끝나고 아로마 테라피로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그렇게 바르신다고 해요.
<gasps> 어머. 너무 좋아요.
네, 너무 괜찮죠?
네. 저는, 그리고 제가 지윤정님 말씀하시니까 또 한 번 맡아보고 싶어요.
네.
이 사찰.
네. 자꾸 이게 손이 가고 코가 이렇게 킁킁거리게 되는 그런 내음이거든요.
맞아요.
네.
지금 아까 왼쪽에는 제가 대나무를 발랐고, 지금 오른쪽에 사찰 한번 발라볼게요.
네. 아, 이게 부드럽게 그냥 쏙 들어가요.
일단 이 발림성 자체가. 맞아요. 그리고 제가 윤정 또 이게 핸드크림 하니까 생각난 썰이 뭐냐면 친구가 며칠 전에 제 손을 딱 잡더니 너는 이 어린 나이에 왜 이렇게 손이 거슬거슬 거칠하냐고.
네네네. 네. 아, 진짜? 네. 이성 친구였나 봐요. 동성인데 손잡을 리는 없잖아요.
동상이었죠.
네.
<laughs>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그러더니 저보고 핸드크림 좀 바르라고.
네.
근데 딱 이때 저희가 이렇게 방송하는 우연의 또 일치가.
그러니까. 네.
근데 이 발림성을 딱 했을 때 묵직하면 손 안 가게 돼요. 찝찝한 그 느낌이 있어서 싫게 되거든요.
안 바르게 되죠. 네.
무거워서. 얘는 딱 바르자마자 와, 진짜 발림성 끝내줘요. 진짜 산뜻하고 향이, 맞아요.
정말 쏙 스며들죠. 몇 번의 롤링감으로 그냥 유연하게 쏙 흡수가 되고요. 시어버터 성분이 좀 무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취만의 기술로 이런 흡수력 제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진짜 가장 중요한 거. 이 핸드크림은 저희 파라벤, 페녹시에탄올, PEG라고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 아이가, 네, 그리고 우리 아이가 쓰면 좀 걱정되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쵸. 유해한 성분들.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진짜 좋다는 거. 안에 성분들을 너무 좋은 것들만 가득 담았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
네. 은우 씨도 아까 요거 제가 이렇게 막 뿌렸더니 언니 그거 패브릭에 뿌려도 되는 거예요 이랬잖아요. 근데 이름은 룸스프레이지만 내가 원하는 공간이나 내가 원하는 패브릭 어디에든 뿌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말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룸스프레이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꼭 구매해 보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공간, 내가 원하는 어떤 패브릭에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저희가 오늘 옵션이 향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하나하나 이렇게 어떤 향이에요, 고객님, 요 향은 어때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감 안 오시죠.
아우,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 이거 아시죠? 거부감 들어.
뿌렸는데 막, 코 막게 되잖아요.
응, 막, 어지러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 제품은 이 룸스프레이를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하셔도 되게 은은하면서 들꽃의 그 싱그러움, 화원, 그리고 또 쑥향은 되게 뭔가 우거진 숲속 안의 그 흙내음, 이렇게 두 가지 다 같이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사용해도 너무 좋다는 거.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그럴 정도로 리뷰가 진짜 많다는 거. 그쵸?
용량이 역시 대용량이기 때문에 오래 쓰실 수 있고요.
용량이, 와.
그리고 이불에, 아니, 이불 당연하죠. 베갯잎에도 물론이고요. 샤워 가운에는 물론이고요. 외출하기 전에 나 오늘 향수가 좀 부담스러워 하시다면 외출 한 20, 30분 전에 내가 입고 나갈 옷에 미리 뿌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정말 이 룸스프레이 향이 옷 섬유에 깊숙이 배어들면서 굉장히 은은한 향수 못지않은 향을 발현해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패브릭과 의류 모두 사용하시고요. 공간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무실은 물론이고요.
맞아요.
패브릭은 말할 것도 없고 의류, 침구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아, 그리고 요새 나일론 가방 많이 매시죠. 그리고 에코백 많이 매시잖아요.
맞아요. 응.
근데 가방도 오래 들다 보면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 그럴 때 이렇게 뿌려주시면 정말 제격인 아이템.